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한명희님이 의뢰주신 사연입니다. 요즘 제가 발을 다쳐서 반 깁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남편이 저녁을 담당하는데요. 이 인간이 맨날
김치볶음밥 어때?
어? 어제도 먹었잖아.
그래? 그래도 김치볶음밥 어때?
그래, 알겠어.
아, 자기야, 그럼 오늘은 김볶 어때?
응. 뭐? 김복? 김복이 뭔데?
김치볶음밥!
맨날 맨날 김치 볶음밥만 해주는데 너무 지겹고 식상한 거예요. 그래서 말인데 피터, 너무 식상해. 이건 영국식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9938번님이 피터님 얼마 전 TV에서 처음 얼굴을 뵀어요. 근데 대박. 목소리랑 훈남 얼굴 상상 이상이네요.
<laughs> Oh,
멋져요. Gorgeous. Oh, Peter, you look gorgeous today. How are you?
thank you. You look gorgeous as well. I love your shirt.
Thank you very much. I always gorgeous.
Not always, no.
Sometimes.
<laughs> Often, often.
Often.
너무, 너무 좋은 말이네요. 저는 솔직히 TV에 나올 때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칭찬.
약간 머리 스타일도 그 스타일리스트마다 다 틀리고 또 약간
다 그래요. 다 TV를 만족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나오면.
그래요. 저도 궁금해요.
Camera hates you, camera loves you.
Hates me, I think.
아, 우리 화면빨 잘 받느라고 camera loves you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쵸. 근데 연예인들 중에도 약간 camera loves them 많지 않아요?
사실 많잖아요. 실제 보면은 아니 키가 좀 작거나 TV 봤을 때는 되게 그랬는데.
조금. <laughs> 네. 그쵸.
그렇죠, 그렇죠. 뭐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I think the camera hates us. 네.
Yeah, radio loves me.
<laughs> The microphone loves us. Absolutely. 네. 그 말 진짜 많이 들어요. 그냥 실물이 낫다고. 근데 방송하는 사람은 그거 좋은 거 아니잖아요.
어허. 근데 피터 이런 것도 우리 빈말 아니에요? 아까 보면 솔직하게 너 TV 보니까 뚱뚱하게 나왔어 이렇게 안 하고 TV 보니까 너무 화면빨 잘 받으시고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제 실물이 안 낫다는 얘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 저번에 빈말 한번 배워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글쎄요. 영국 사람들은 외모에 대한 말 그렇게 많이 안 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그렇게 느낄 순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 진심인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이건 우리가 많이 쓰는 표현 같아요. 예.
맞아요.
자, 피터와 함께하는 진짜 영국식 영어 또 영국 문화도 배워보면서 오늘은 너무 식상해. 이거 영국식 표현으로 어떻게 할까요? 저는 일단 식상하다는 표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왜 알아요?
왜 할까요? 제가 식상하다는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어봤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어떤 단어를 주로 썼나요, 사람들이?
일단 저는 그 니오 노래 So Sick, I'm so sick of, I'm so sick of, so sick of it.
아, Okay.
So sick. 아, I'm sick of it.
Yeah, I'm sick of something.
그게
그것까지 와야 되죠.
아프다는 게 아니에요.
No.
근데 저는 아프다를 안 가고 tired까지 넣어서 피곤한 거 아니에요?
Okay. Oh, 네.
Sick and tired of it.
I'm sick and tired of it.
김치볶음밥 어제도 먹었고 I am sick and tired of it.
네, 저도 이 표현 자체 I'm sick and tired of it 너무 많이 나와요.
<laughs>
하고 <laughs> 철업디도 몇 번이나 했어요. 네, 솔직히.
영어는 반복이에요. Repetitive, repetitive.
<laughs> 그래요.
자,
어떤 때는 그거 동의했지만 오늘은 아니에요.
오케이.
네.
2단계 갑니다.
오케이, 2단계 있어요.
진절머리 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식상하다 가지고 영어가 되겠어요?
오케이.
Oh, 진짜 이거 김치볶음 이제 진절머리 난다.
네.
징글징글하다죠.
오케이.
Fed up with it. I am fed up with it. I'm fed up with it.
I'm fed up with this expression as well.
야,
이것도 식상해요. 조금 이것도 많이 하는 표현이잖아요. 솔직히 청취자 여러분도 많이 쓰죠. 네.
저 다음 주부터 다시 미국식 영어 할 거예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아니, 호주 영어로 넘어가야죠. 네, 이제. 네.
아, 그렇죠. 오케이. 다음 이제는 그러면 5대양 6대주 호주의 뉴질랜드 English.
네. 그래요. 샘 해밍턴 불러보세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오늘 표현은 진짜 원어민들 많이 쓰는데 아마 한국 사람들 영어 배워서 잘 안 배우는 표현인 것 같아요.
어어. 아, 그래요.
그래서 식상하지 않은 표현, 근데 뜻은 식상하다.
뜻이 식상하다는 거예요.
약간 나이랑 관련돼 있어요. 힌트 주자면.
나이, age.
Age, something to do with age.
Oh, this is age.
<laughs> No.
Age가 들어간다고요?
Age 단어가 들어가지 않고 그게 힌트예요. 나이.
나이. 나이가 들면은 식상. 야, 오늘 여러분 배워보겠습니다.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요.
This is getting old.
One more time, please.
This is getting old.
This is getting old. This is getting old. 자, 하나하나 모른다는 우리 하나도 없잖아요.
그쵸?
This 이것은입니다. Getting 점점, old 익숙해져 갑니다.
아, 한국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그렇게 발음하니까 old, 그거 너무 old하다 하잖아요. 음식에 관련된 거 아니지만 식상한 거 조금.
많이 들었던 거 옛날 개그하면 아, 너무 old해.
그쵸? 바로 그 느낌 영어에서 이 표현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너무 old해요.
맞네 맞네요.
근데 이거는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뭐 김치볶음밥 매일 나올 때 oh, this is getting old.
어허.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진짜 어떤 행동 방법으로 했을 때 특히 뭐 회식에 늦게 오는 남편, Listen, this is getting old. 네 행동 자체가 식상해. 그만해.
지금 몇 번째니?
<laughs> 그쵸?
아, 오래 하는 행동할 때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네, 그래서 행동한테도 적합하고 뭐 음식한테도 적합하고 패션도.
패션도 되고 똑같은 옷 입으면 this is getting old.
그쵸?
근데 아까 말 안 듣는 아들 방 치우라고 했지.
네.
또 안 치우고 하면 Hey, this is getting old.
아, 맞아요. 제가 늘 잔소리 해야 되는 자체.
아하.
This is getting old.
This is getting old.
Tidy up your room. 이런 식으로.
그럼 아까 오늘 제가 I am sick and tired of it, I'm fed up with it 이런 똑같은 식상한 표현을 썼을 때도 Oh, 영철, your expression, oh, too much getting old.
Yeah, it's getting old. Sick and tired 꺼내지 마요, 이제 앞으로.
Okay.
네.
Getting old, getting old.
<laughs>
Old old 스펠링은요?
OLD, old, old.
Old, getting old, getting old. 아, 이때 old를 쓰는 거군요, 그죠? 근데 우리 위스키 중에 old fashioned가 있잖아요. 그 old fashioned, 그때는 old는 어떤 느낌이에요?
아. Old fashioned도 진짜 문맥에 따라서 진짜 식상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있고, 어허,
어떤 행동, 태도, that's so old fashioned. 근데 그때는 조금 old한 거 같이 있게 보는 거죠. 그 위스키는.
이때는 클래식이죠.
네, 약간 traditional랑 비슷해요.
아주 클래식한 술, 뭐 old fashioned 이렇게.
네, 좋을 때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나이가 든다는 것도 경험도 풍부해지고 훌륭한 것도 있죠. 클래식한 것도 있죠.
맞습니다. 네네네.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한명희님이 의뢰해주신 너무 식상해. 야 너무 old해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영어를 어떻게 한다고요?
This is getting 땡.
땡에 들어갈 단어 영의 반대죠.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Thank you very much. Bye bye.